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6장 1절에서부터 9절 말씀인데요. 저하고 여러분하고 한 절씩 나누어 읽고 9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녀에게는 이집트 출신의 여종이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하갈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아이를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자기 여종인 이집트 여인 하갈을 데려다가 자기 남편 아브라함에게 아내로 준 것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살기 시작한 지 10년이 지난 무렵입니다. 하갈은 자기 여주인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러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은 모두 당신 책임입니다. 내가 내 종을 당신 품에 두었건만 이제 그녀가 임신했다고 나를 멸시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과 나 사이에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손에 달렸으니 당신이 좋을 대로 그녀에게 하시오. 그러자 사래가 하갈을 학대했습니다. 하갈은 사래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광야의 샘곁 곧 술길에 있는 샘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말했습니다. 사래의 종 하갈아, 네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제 주인 사래를 피해 도망치고 함께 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천사가 하갈에게 말했습니다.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녀의 명령에 복종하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풍성한 은혜에 감사드리고 또 이번 한 해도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 굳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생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브라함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시리즈 제목을 조금 화끈하게 또 세게 정했습니다. 껍데기 믿음은 가라. 우리가 신앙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언제까지 붙들면서 신앙이 아닌 것을 신앙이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믿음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가 16장에 들어왔고 16장, 17장, 18장은 각각 아브라함에게 일어난 다른 사건들로 인해서 그가 아직 약속의 성취를 이루지 못한 상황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어떻게 견고하게 만드시는지, 또 정교하게 만드시는지, 그 믿음에 어떻게 진정성을 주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손길을 이 구절들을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읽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삶을 이끄시는 그 과정에 아들을 주시겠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원하는 것이었고 가장 큰 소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아직 아이가 없었다, 사래가 아직 아이를 낳지 못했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녀에게는 이집트 출신의 여종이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하갈이었습니다. 아내 사래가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이 16장의 배경을 설명해주는 상황절입니다. 그러면서 하갈이라고 하는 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 이야기 첫 부분에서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자 애굽으로 내려갔죠. 애굽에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그러는 가운데 애굽 왕이 재앙을 받고 아브라함에게 다시 아내와 또 가축과 선물과 노예도 같이 줬는데, 그 노예 중에 끼어 있었던 젊은 여인이 하갈입니다. 애굽 여인이지요. 그래서 그 여인을 이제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아이를 낳게 하자, 그렇게 제안하는 내용이 오늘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마음과 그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니까 굉장히 큰 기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시선으로 보면은 그런 기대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런 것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현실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아이 아직 낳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답답했고 또 기다림에 지쳐 있었고 또 때로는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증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동물들 갈라놓고 그 가운데 횃불이 불길이 지나가는 그런 것도 보여주셨고 또 음성도 들려주셨고 환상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현실 가운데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고 또 그런 변화도 없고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이 아브라함과 사래의 믿음은 때로는 흔들리고 또 요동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믿음과 현실의 긴장 관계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요. 그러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여전히 답답하고 또 여전히 기다려야 되는 이 상황이 너무 지치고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럴 때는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또 힘도 생기고 좋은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집으로 돌아가고 또 직장에 있고 현실의 삶을 보면 그 변하지 않는 상황 때문에 다시 낙담하고 현실을 대하기가 부담스럽고 때로는 두렵고 그리고 피하고 싶을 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2절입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아이 낳는 것을 막으시니 내 여종과 동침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녀를 통해 아이를 얻을지도 모릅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었습니다. 자기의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취하라고 그렇게 제안합니다. 사실 사래의 생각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힘들었겠죠. 지쳤겠죠. 그리고 주위 사람들 중에 속 없는 사람은 왜 아기 소식 없냐고 맨날 물어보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뭔가 이렇게 괜히 이렇게 내 삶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도 안 되는 것 같고, 또 당시에 관습상 이렇게 아내가 아이를 낳지 못할 때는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낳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제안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 이 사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께서 내가 아이 낳는 것을 막으시니, 여호와께서 막으셨다, 이렇게 그냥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겠죠. 자, 이 구절을 제가 해석하면서 여러 자료를 보다가 하용조 목사님 이 구절 설교 어떻게 하셨나 한번 봤는데 굉장히 멋진 표현이 있더라고요. 뭐라고 하셨냐면, 하나님은 쉼표를 찍으시는데 사라는 마침표를 찍으려고 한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답답하고 어렵고 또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런 어려운 현실 있습니다. 종류는 다르지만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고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가진 사람에게는 그것이 마침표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지고 세상의 생각들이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의 편안함과 안일함만을 기대하다가 그 기대가 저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우리는 자꾸 그것을 마침표로 착각하려고 해요. 애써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뜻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마침표 찍는 거, 나는 여기까지야, 이거는 결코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거예요. 오히려 교만에 더 가깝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나는 하나님이 더 이상 돌보시지 않아. 하나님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셔. 내 인생은 여기까지야. 여러분, 그런 이야기, 그런 생각, 오늘 우리의 생각 가운데 다 떠나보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쉼표를 찍으실 때는 하나님의 더 선한 계획이 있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각 가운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생각인가, 아니면 내 생각인가, 사단이 주는 생각인가, 그것을 잘 판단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하지요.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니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됐습니다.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되자 하갈은 자기 여주인을 업신여겼습니다. 자, 그렇게 하갈과 아브라함이 동침을 하자 아이가 금방 생겼어요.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과 하와는 아마도 자신들이 선택한 이 방법에 대해서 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가 금방 생기는 거 보니까 아, 하나님이 뜻하셨나 보다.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셨나 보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기대대로 또 그 기대 안에서 벌어진 일들을 가지고 내 기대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뜻에 껴맞추려 할 때가 많아요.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증거를 우리가 너무 쉽게 찾으려고 하고 그것을 만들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기대와 내 안에 있는 어떤 욕망과 이런 것들이 해석학적인 틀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애써 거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대학에 우리 자녀가 다 붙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떨어진 것도 하나님의 뜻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업이 잘 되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은 아닙니다. 그냥 과정일 수도 있고 또 사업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더 놀라운 축복을 위한 과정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 생각 가운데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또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지 못할지라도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어요. 쉽지 않은 것을 오히려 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떤 상황에든지 내려놓지 않고 신뢰하고 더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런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 고민을 하는 동안 우리의 믿음은 조금 더 조금 더 정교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 5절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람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은 모두 당신 책임입니다. 내가 내 종을 당신 품에 두었건만 이제 그녀가 임신했다고 나를 멸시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과 나 사이에 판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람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여종은 당신 손에 달렸으니 당신이 좋을 대로 그녀에게 하시오. 자, 사래가 하갈을 학대했습니다. 하갈은 사래 앞에서 도망쳤습니다. 이렇게 하갈이 아이를 가지니까 자기의 그 주인인 사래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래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것을 남편에게 이제 호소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은 모두 당신 책임입니다. 부부싸움이 시작된 거죠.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불임의 상황에서 사래가 자기의 그 몸종인 하갈을 남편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은 아마도 사라의 생각 가운데는 이 불임의 원인이 나에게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라의 내면이 그렇게 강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에 그것이 자기 책임이라고 하기에는 그 상황과 그 책임을 받아들일 만한 이 내면의 강함이 없는 사람은 그 상황 가운데 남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남을 비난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의 싸움의 많은 부분이 거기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내가 책임을 지고 내 이 고통의 상황을 내가 대면하고 그런 이 내면의 강함이나 믿음이 있으면 괜찮은데 그럴 만한 힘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고통을 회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와 비슷한 모습이 사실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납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됐다라고 사래가 얘기하니까 당신, 이 여종은 당신 손에 달렸으니 당신이 좋을 대로 하라고, 사건을 해결해 주려고도 하지 않고 당신이 저지른 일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결하라고 아브라함도 오히려 이 문제를 회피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결국 이 상황이 더욱 어렵게 되자 이 여종 하갈이 어떻게 합니까? 도망갑니다. 근데 이 하갈이 도망가는 것은 사실 하갈 개인적인 그런 이 행동뿐만 아니라 오늘 이 사건을 둘러싸고 어려운 현실을 둘러싸고 이 사래와 아브라함이 보이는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어요. 도망가는 것입니다. 회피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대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상황이 어렵기 때문에 부딪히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어떻게든 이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내가 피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면요, 자꾸 내가 편안하고 행복하고 안일해지고 그런 쪽으로만 우리의 믿음을 집중시키려고 하고 또 그렇게 해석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이 안일주의나 그런 행복만을 추구하는 신앙은 진짜 믿음이라기보다는 내 내면의 약함을, 고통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을 반영하는, 반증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또 여전히 크리스찬들도 그런 마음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문제를 부딪히지 아니하고 문제를 대면하지 않고 그것을 뚫고 나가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마침표 찍으셨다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든지, 아니면 스스로 자학을 하고 절망에 빠지든지, 아니면 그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든지, 어떻게든 이것을 회피하고 싶은, 고통을 대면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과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왜곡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7절 말씀입니다. 7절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광야의 샘 곁 곧 술 곁에 있는 샘에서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개입하기 시작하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에서 하갈을 만납니다. 여러분, 하갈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곳이 어디라고요? 광야입니다. 그 술이라고 하는 지역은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 중에 있는 이 광야 지역의 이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을 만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광야에 있습니다. 근데 그 광야가 의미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술 곁에 있는 샘에서, 광야의 샘 곁, 곧 술 곁에 있는 샘에서. 샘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명의 근원, 이 물의 근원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광야에서 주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 광야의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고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광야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광야에 처하게 된 것은 우리가 꼭 무능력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꼭 무슨 죄를 저질러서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운이 나쁘기 때문에 광야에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시기 위해서예요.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더 소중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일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가운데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에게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8절입니다. 8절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말했습니다. 사래의 종 하갈아, 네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제 주인 사래를 피해 도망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묻냐면 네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느냐? 하갈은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고 그런 방향 감각이나 목적의식이나 이런 거 없었어요. 그냥 단지 현실이 힘들었기 때문에 도망쳐 온 것입니다. 이렇게만 얘기했어요. 그는 그의 인생에 대해서 지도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내 인생을 계획하셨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의 인생의 계획, 우리의 인생의 지도를 그분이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산 위에 올라가면 내가 지나온 길들이 보이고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것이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광야의 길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지내온 순간들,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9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러자 여호와의 천사가 하갈에게 말했습니다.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녀의 명령에 복종하여라. 더 이상 도망치지 마라. 더 이상 회피하지 마라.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문제가 있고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그 현실로 다시 돌아가라. 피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그냥 도망다니는 삶이 너의 삶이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 들어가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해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그리고 그 여주인에게로 가서 네가 복종해라는 거예요. 그 상황을 대면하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수용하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곳은요, 광야였습니다. 오히려 그 어려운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곳은 그냥 편안하고 문제가 없고 화려하고 그런 곳이 아니라 주님이 계신 곳은 낮은 곳에 계세요. 거친 광야에 계십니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갈등이 있는 그곳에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를 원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비전의 성취를 바로 그 자리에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자꾸 현실을 피하려고 해요. 마치 게임하는 어린아이들처럼 현실로 돌아오면 학교 가는 것도 싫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 게 싫기 때문에 그냥 외롭고, 그러니까 혼자서 게임하고, 게임할 때는 막 거기에 내가 굉장히 센 사람 같고 무기도 있고 돈도 많고, 그런데 현실로 들어가면 다시 비참해지고, 그러니까 그 가상세계 속에서 계속 머물려고 하는 아이들처럼 우리가 오늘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하지만 이 믿음 자체를 가상세계로 여겨서 그 안에서만 머물려고 한다면 그거 진짜 믿음 아닙니다. 문제의 자리로 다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황을 다시 부딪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주님을 더 뜨겁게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 삶에서 증거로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믿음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또 이번 해에 주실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아무런 문제도 없고 그냥 온도도 따뜻하고 그런 온실 같은 데서만 자라는 유약한 생명체 아닙니다. 폭풍을 이겨내고 가뭄을 이겨내고 어디서든지 끈질기게 살아남는 그런 강한 생명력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온도가 따뜻하고 영양분이 많고 먹을 것이 많으면요, 세균이 잘 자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목표인 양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우리의 삶은 또 이민의 삶도 마찬가지지만 순례자의 길이에요. 이것 자체, 여기 자체에서 안식을 찾고자 하는 노력 자체는 오히려 우리의 신앙을 더 약하게 하고 더 왜곡시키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거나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의 진면목을 우리가 피해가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짜 우리가 갖고자 하는, 소유하고자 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애초부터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했고 내가 세상으로부터 배웠던 것입니까? 여러분, 믿음은요, 그냥 착해서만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강해야 됩니다. 믿음은 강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기다릴 수 있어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계획의 궤도에 우리가 오를 수가 있어요. 그래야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은요, 고난을 당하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고난을 대면하고 그것을 이겨내기로 마음먹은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 고난을 혐오하고 미워하고 피하려고 하는 사람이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일하실 통로로 인정하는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 그러게 우리의 자녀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그냥 자녀 앞에 있는 장애물을 치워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그 장애물을 그대로 놔두는 것도 더 중요한 부모의 역할이에요. 어려움을 대면하게 하고 기다리게 하고 책임을 지게 하고 그것을 뚫고 나가게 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의 가르침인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이끄세요. 이 사실을 깨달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기뻐하나니 이는 환난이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여러분, 우리의 환난 가운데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환난이 인내를 낳는데요. 그리고 그 인내가 연단을 낳고 우리가 훈련받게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닙니까? 또 하갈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세요. 네 자손을 많게 할 것이다. 여러분, 그 광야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어떤 어려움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떤 그런 이 장애물도 피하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대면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약속도 성취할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금년 한 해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시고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